여기 소리 나는 거. 이거 엄청 신기한 건데 봐봐, 여기 있다. 바람 불면, 바람 불어야 소리가 나거든 이게. 바람! 바람 세게 불어야 되는데. 바람 분다. 바람, 바람이 안 불어. 바람을 내가 막았나? 바람이 불어야 되는데 바람이 안 불어. 아, 타이밍 안 좋아. 위로 올라가는 데도 있다고 그러네. 어. 야씨, 되게 크다 여기. 야, 상큼하네. 냄새가. 아, 에어컨도 있구나. 야, 창문, 야. 차, 차가 엄청 많어. 아, 이 방충망이 안 열린다. 지금 차가, 아이씨, 접사가 안 돼. 차가 엄청 많아요. 여기 온 차, 차량들이 평일인데. 치. 오, 오. 여기도 야외 있네. 저기. 야외가 여기 또 있네. 이야. 음. 난로도 있어. 이야, 씨. 대리석 난로. 이런 거를, 야. 어, 잠깐 전화. 아, 이 바람 분, 바람 끝났어. 아. 어, 돈다, 돈다, 돈다. 돈다, 돈다. 아, 빨리 돌아야 되는데. 아, 빵 먹으러 왔어요.